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면허증 없이도 장기렌트 계약이 가능합니까? 라는 질문을 좀 많이 해주시는데요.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면 계약 가능합니다. 우리가 보통 렌터카를 빌리러 가면요, 제일 먼저 면허증부터 확인을 하잖아요. 그래서 아, 이거 면허증 없이는 계약이 안 되는 거 아닐까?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근데 법적으로 아무 문제 없이 백 퍼센트 합법으로 가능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이게 왜 가능한 건지, 그리고 모든 렌트사에서 가능한 건 아닌데 안 되는 이유는 무엇인지, 복잡하고 어려운 장기 렌트를 여러분들의 표현에서 쉽게 설명드리는 김 실장이 이번 영상에서 바로 이 제도, 면허 보증 제도에 대해서 쉽고 확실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면허증이 없으면서 왜 장기 렌트를 하려고 하는 거야? 라는 생각이 드실 수 있습니다. 이런 생각이시라면 이런 것도 생각할 수 있겠네요. 무면허 운전을 하려는 거 아니야? 라는 생각을 하시는 건 아니겠고, 음주운전으로 면허 취소되어도 장기 렌트면 가능하다! 뭐 이런 거 절대 아닙니다. 법인을 운영하는 대표가 면허증이 없는데 직원들이 차가 필요하다면 혹시 장기 렌트가 안 되는 거 아닐까? 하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시고요. 마찬가지로 개인 사업을 하고 있는 대표님도 면허증이 없는데 직원들은 운전할 차가 필요하다, 그러면 혹시 이거 내가 면허증이 없어서 안 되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개인 계약 같은 경우는요, 차가 필요한 사람은 신용이 안 좋아서 심사 승인이 안 되는데 우리 엄마는 신용이 좋지만 면허가 없어서 엄마 명의로 좀 빌려서 계약하면 좀 안 될까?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 영상을 만들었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장기 렌트라는 상품을 취급하는 렌트사는 계약자와 운전자를 분리해서 심사를 진행합니다. 계약의 책임자는 계약 당사자에게 맡기고요. 운전은 약관의 운전자 범위를 제한을 해서 사고 시 책임을 계약자에게 묻기로 하는 거죠. 그럼 법인이야 뭐 원래 면허증을 발급할 수 있는 사람은 아니니까 면허가 반드시 필요한 건 아니고요. 개인 사업자라면 직원의 면허증을 제출해 주셔야 됩니다. 그렇다면 개인이 장기 렌트를 계약하게 된다면 개인 계약할 때는 우리가 이제 약관에 운전자 범위를 본인과 배우자 그리고 직계가족이 포함되는데요. 이 범위에 포함되는 사람들 중에서 한 명의 운전면허증과 가족증명서를 제출해 주시면 계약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걸 좀 응용하게 된다면 개인 계약 같은 경우에는 내가 지금 신용이 좀 안 좋아가지고 계속 심사 승인이 안 되네? 아, 그러면 우리 엄마가 신용이 좋으니까 엄마 이름으로 계약을 진행하면 되겠다. 근데 중요한 건 엄마의 동의를 받으셔야 되는 거죠. 그렇게 되면은 엄마의 면허증 없이도 계약이 가능하게 되는 거죠. 운전자의 신용을 따지지 않으니까 계약이 가능한 겁니다. 그럼 바로 가장 저렴한 A렌트사로 견적을 받아서 계약 고고 하면 될 것 같지만 대부분의 렌트사들은 면허 보증 제도를 운영하지 않습니다. 면허 보증 가능 여부를 잘 확인을 해야 된다는 건데, 면허 보증 제도는 저희 오토브라더스가 제휴하고 있는 한 열일곱 군데의 렌트사 중에서 단 다섯 곳만, 그러니까 비율로 따지면 삼십 퍼센트 정도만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참고로 법인은 모든 렌트사에서 면허증 제출 없이도 계약이 가능하니까 제가 드리는 말씀은 하나도 신경 안 쓰셔도 됩니다. 다시 돌아가서 결론적으로 개인 사업자와 개인은 면허 보증이 가능한 곳이 한 다섯 곳이 있다. 근데 이 다섯 곳 중에서도 어떤 데는 개인 사업자로 면허 보증이 가능하지만 개인은 안 돼 라고 하는 곳이 있는 거고요. 개인 사업자는 가능하지만 단 직원이 다섯 명 이상이어야 돼 라고 하는 곳도 있어요. <laughs> 개인 계약 같은 경우에도요, 면허 보증이 되지만 보증해주는 가족이 현재 같이 살고 있는지 없는지까지도 등본을 떼달라 그래요. 등본 제출을 요구하는 그런 곳도 있습니다. 이거 생각만 해도 복잡하죠. 그러니까 아무리 A렌트사의 견적이 저렴하다 하더라도 면허 보증이 안 되면 땡이죠. 근데 된다 하더라도 그 조건에 부합하지 않는다면 그냥 그림의 떡이다, 이 말입니다. 그럼 여기서 궁금한 건 도대체 왜 이렇게 좋은 제도를 다 운영하는 게 아닌 거냐. 이건 사람의 문제는 아니고 시스템의 문제인데요. 렌트사의 입장에서 생각을 해보면 계약자와 운전자가 다르다. 그렇다면 사고 처리나 과태료, 보험 절차 같은 것들이 굉장히 복잡해지는 거죠. 과태료 고지서를 보내야 되는데 계약자에게 보내야 되는 거야, 운전자에게 보내야 되는 거야? 사고가 났다는데 그렇다면 운전자한테 연락해야 되는 거야, 계약자한테 연락해야 되는 거야? 이런 관리 포인트 같은 것들이 둘로 나눠지다 보니까 대형 렌트사 같은 경우에는 이게 비효율적이다 라고 판단을 하는 거죠. 그래서 원칙적으로 계약자는 운전자다만 허용을 하고 있는 겁니다. 결국 관리 시스템에 자신이 있거나 조금 더 욕심이 많은 렌트사들만 면허 보증 제도를 운영하고 있는 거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게 듣다 보니까 이제 계속 머리가 좀 아프잖아요. 그래서 이 복잡한 구조 속에서도 여러분들에게 유리한 조건만 골라내는 게 다 제 일이다. <laughs> 걱정 마시고 아 그냥 이런 구조가 있구나 라는 거 정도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내용 깔끔하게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면허 없이도 장기렌트 계약이 가능하냐? 백 퍼센트 합법적으로 가능하다. 그렇다면 둘째, 이게 어떻게 가능한 거냐? 계약자와 운전자를 분리해서 심사를 보는 면허 보증 제도 덕분입니다. 셋째, 모든 렌트사가 다 되는 거냐? 아니다. 표준 상품이 아니라 관리가 복잡해서 일부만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좀 따져봐야 된다. 네 번째, 법인을 제외한 모든 고객들은 계약자가 면허증이 없으면 면허 보증이 실제로 가능하다 하더라도 여러 제약들이 있으니 꼼꼼하게 체크를 할 수 있는 영업사원을 만나라. 면허 보증이 뭔지도 모르고 일단 냅다 가격이 제일 저렴한데 견적을 주고서 심사나 한번 보시죠 하시는 영업사원들을 만나면 이게 이제 일이 굉장히 꼬이고 피곤해진다, 이거란 말입니다. 계약자가 면허증이 없어서 고민하셨던 분들 이번 영상을 보시고 해결되셨기를 바라고요. 마지막으로 이런 거 다 신경 안 쓰고 알아서 좀 잘 파악해준 사람은 없냐 라고 생각하신다면 요 김 실장이다 로 마무리하면서 이번 영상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복잡하고 어려운 장기렌트, 여러분들의 편이 되어서 쉽게 설명드리는 김 실장이 더욱 유익한 영상으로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